김건희가 잠수를 타버렸어요. 지금 네덜란드 갔다 와가지고 일체 뭐 행보가 움직이질 않습니다. 평상시 같으면 뭐 또 리모델링 하나? 라고 생각을 좀 해볼 수도 있겠지만 아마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쯤 되면은 이제 성탄절 맞이해가지고 봉사활동, 비공개 봉사활동하는 사진이 단독으로 찍혀서 공개되는 일이 있어야 되는데, 아, 없네.
또 빨간 모자 쓰고 구세군 정 흔들면서 미니스커트 산타복 입고,
김건희는 합이기 때문에 미니스커트 안 입어요.
어.
음.
그럼 뭐 산타 옷을 쳐 입고라도 사진이 한번 올라왔어야 될 시기인데 너무 잠잠한 상황이라는 거죠.
무림은자님 굉장히 중요한 얘기 하셨어요. 성형한 사람은 추운 날씨에 위험해요.
맞네요. 네, 얼굴이 붉어지거나 안면 홍조가 올 가능성이 있죠. 날이 추워서 안면 홍조가 걱정돼서 안 나온다. 상당히 성형학적으로 있을 수 있는 얘기라고 봅니다.